그래서 나폴레옹이 여러 가지 명언들을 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근데 과연 이것이 현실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명언으로 뛰어보겠습니다.
음,
사람은 그가 입은 제복대로의 인간이 된다.
동양에 있는 그 명언 중에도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음. 어, 나도 뭐 그 의견에 동의를 하지.
어,
형식이 내용을 지배한다.
네,
어, 양식이 대단히 중요한 것인데 그런 측면에서는 과거나 지금이나 어, 충분히 적용이 되고 맞는 이야기다.
맞습니다. 음.
사람의 처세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에 쏠리지 않아야 하며 동시에 이치에도 쏠리지 않고 이 두 가지를 다 억제할 줄 알아야 된다.
아,
듣자마자 딱 생각난 게 중용이거든요. 도를 지킨다는 게 이제 중용에서는 이 적절한 조화, 이걸 얘기하는데, 저도 그런 차원에서 나폴레옹이 어, 이 사람이 논어나 이 중용을 읽었었나?
그렇지.
이 생각이 들 만큼 <laughs>
그때만 해도 이제 비단길을 통해서 어, 교육이 있었는데 <laughs>
네, 아, 예. <laughs> 그래서 리더십에 좀 정점을 찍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예, 충분히 가능한 거, 그렇지.
네.
그 우리가 이제 부대에서도 보면은 짠다 그러잖아. 계속 짜기만 하는 지휘관이 있으면은 숨을 못 쉬잖아.
저 짜고, 그쵸.
너무 이제 이치, 응?
음.
어, 다른 말로 하면은 너무 엄하게만 이제 하니까는 당신께서는 잘한다 할지 모르지만은 밑에 부하들이 숨 쉴 시간이 이제 없으니까.
네. 밑에 사람들은 죽어나죠. 네. 그리고 또 너무 배려, 이 존중, 이것만 강조하다 보면은 또 물러 터진 조직이 될 수도 있고, 원칙 없이 사적인 것에 이제 의존을 하다 보면은 이 조직이 가야 될 방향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죠.
그렇지. 음.
요즘 말로는 이제 sweet한 사람들이 조직을 망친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실제로 이제 이게 현장에서 적용하기는 참 어렵지.
예. 네.
어디까지가 정이고 어디가 이치야, 어디가 엄이고 어디가 정이야, 이걸 이제 구분하기 어려우니까.
음.
그래서 결국은 개개인의 리더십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음. 예. 이제 운영의 묘가 이제 또 들어가야 되나.
그러니까 그 묘가 뭐냐 그러면 어디야 도대체 말이지.
<laughs> 예. 예.
어.
그리고 이치를 강조하더라도 조직원들과 소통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또 이치를 받아들일 것이고, 혹은 감정을 더 강조해야 되는 순간이 오더라도 조직원들과 어떻게 소통하느냐. 그러니까 결국 소통이 되게 중요할 것 같다.
내가 옛날에 진급 업무를 이제 할 때 일 차에 이제 대령 진급이 안 된 장교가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왜 안 됐는가 보니까 평정표에 별명이 이사도라야.
네.
이사도라 덩컨이라고 옛날에 유명한 그 댄서인데 이십 세기 초에 <laughs> 이십사 시간 돌아다닌다.
아, 이십 세기 초엔 제가 살지 않아서. <laughs> 음. 아, 아.
어, 이사도라 이러니까는 육군 규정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대대장이 계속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거야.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은 이치에 맞도록 하고 있는데 밑에 중대장이나 나머지 간부들은 그걸 쫓아갈 수가 없는 거지.
음. 음, 음.
사단장이 볼 때, 야, 이건 너무 한쪽으로 몰고 간다.
이건,
빡시다 말이지. 이런 쉽게 얘기하면은. 그렇게 이제 평가가 되니까 심사위원들이 이제, 야, 이거는 부대를 너무 피곤하게 하는 거야?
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안 뽑는 거지.
아, 아.
사치한 생활 속에서 행복을 구하는 것은 마치 그림 속의 태양이 빛을 발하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
일단 제가 사치를 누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걸 <laughs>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재밌는 걸 봤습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냐라는 물음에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 돈이 충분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봐라.
음.
<laughs> 나도 마찬가지고 뭐 군생활하면서 사치를 누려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도 마찬가지고 주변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보고 듣는 걸로 봤을 때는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돈이 너무 많아갖고 그것 때문에 또 분쟁이 생기고 막 그러잖아.
네. 음. 네. 그쵸. 음. 맞아요.
그- 그런 측면에서는 어, 나폴레옹 얘기가 맞는 것 같아.
음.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비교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거는 <laughs> 어쩌면 돈이 없는 사람들의 <laughs>
그래요. <laughs>
사회에는 칼과 정신이라는 두 가지 힘밖에 없다. 그런데 결국은 칼이 정신에게 패배를 당하고 만다.
나폴레옹은 아마 그 유형적인 것하고 무형적인 것 이렇게 이분법을 한 것 같은데 나는 뭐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은데.
음. 네. 어.
<laughs>
그래서 그 말도 있죠. 권력은 총구로부터 나온다. 이것도 있고, 반대로 펜은 칼보다 강하다.
어, 그렇지. 어, 이제 그런 측면이 결국은 정신이 더 중요하다고 이제 하는 것이지.
<laughs> 이런 것도 있는데, 정심이 더, 어, 음,
어, 나폴레옹이 정신을 강조하려고 한 걸로 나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음,
우크라이나가 지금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러시아한테 게임이 안 될 거라 생각했지만은 어쨌든 지금까지 무승부 상태에 버텨오고 있는 것은 양쪽 다 무기를 갖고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우크라이나가 더 정신력이 강하다는 것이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그 나폴레옹 얘기가 일리가 있다.
음. 버티고 있죠. 예. 음, 음,
어, 지금도 적용이 된다.
음흠.
행동의 씨앗을 뿌리면 습관의 열매가 열리고, 습관의 씨앗을 뿌리면 성격의 열매가 열리고, 성격의 씨앗을 뿌리면 운명의 열매가 열린다.
나폴레옹 참 훌륭한 사람이다.
이걸 그 시기에 이런 걸 다 생각을 하고 남겨놨다니까 놀랍습니다.
<laughs> 예. 예, 나는 뭐 그 동의하고 우리가 지금 오늘날에도 뭐 말콤 글래드웰인가 그 일만 시간의 법칙 뭐 얘기한 강수진 발레리나 그 양반 옛날 슈투트가르트 그 발레리나 할 때 보면 발 같은 거 박지성 선수도 그렇지만은 그 발가락 끝이 말이야 뭉퉁뭉퉁하게 있잖아.
예. 음, 음, 맞아요.
그게 수없이 이제 연습을 하는 그건데 그런 것이 처음에는 고통스럽겠지만은 그런 씨앗을 뿌리니까 그것이 이제 성격이 되고 습관이 돼갖고 훌륭한 반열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기 때문에 그 얘기도 나는 맞다고 본다.
어, 저도 동의가 되고, 사서 중에 이제 대학에 보면은 수신 재가 치고 평천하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수신 그 앞에 오는 게 이제 격물치지, 성의 정심인데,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돼서 운명을 결정한다. 이런 맥락에서 되게 나폴레옹이 또 대학을 읽었던 거 아닌가.
아, 그래. <laughs> 어, 비단길을 통해서 갔어.
합니다. <laughs> 네, 실크로드를 통해서 갔던 <laughs> 나폴레옹이 유학자였나?
<laughs> 아, 고두심 씨 알지?
<laughs> 네, 네.
예. 연속극에서 지금 엄한 어머니 역할을 녹화를 매일 하던 날인데 집에 오니까 아들이 뭔가 좀 잘못해갖고 조리 들고 어, 한 대 딱 때렸는가 봐.
음. 어.
그랬더니 그 아들이 종아리를 맞으면서 엄마 연속극에 나오는 거하고 똑같아 막 이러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렇게 하니까 연기를 잘하는구나.
아. 아.
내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이제 몰입인데, 몰입.
음.
그런 측면에서는 그 고두심 씨가 배역이 주어지면 거기에 완전히 몰입해서 하는 그것이 결국은 어, 훌륭한 연기자라 그러는 그 운명으로 이렇게 가지 않았는가.
음. 몰입을 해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나폴레옹이 훌륭하다.
음.
제가 기억하는 나폴레옹 명언 중에 되게 좋았던 게 행동하라, 행동하라, 행동하라거든요.
음,
어떤 면에서는 나폴레옹이 이제 비주류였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코르시카 섬에서. 근데 그만큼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자기가 운명을 개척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명언을 어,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음, 그렇지. 음.
네, 끝은 좀 그랬지만. <laughs> 예.
<laughs>
아첨을 잘하는 사람은 헐뜯거나 비방하는 요령도 잘 터득하고 있는 사람이다.
동의. 나는 많이 봤어.
동의. <laughs>
<laughs> 진급이나 이제 보직 관련된 업무를 내 의지와 무관하게 많이 했는데 많은 상급자들이 하급자들을 평가한 내용을 봤는데 그 아첨하는 사람들, 그럼 그 중에는 내가 아는 사람도 있잖아, 개인적으로.
음, 음, 음. 네.
예. 그 친구는 옛날에 같이 근무할 때 보면은 어, 위에 사람한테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어, 옆에 동료들한테는 막 깔아뭉개고 자기 뭐 동기가 됐든 동료가 됐든 그냥 밟아갖고 하려 그러는.
아,
그래서 뭐 심지어 별명이 빨대라고 그렇게 불리는 사람도 있는 거야.
어,
그 사람 주변에 가면은 얘한테 다 빨려갖고 어, 살아날 수가 없다.
빨린다고.
근데 그런데 위에서는 그걸 모르는 거지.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보자면 자존감이 낮은 것 같습니다.
음.
자기가 스스로 선다기보다는 아첨과 혹은 비방을 통해서 자기를 세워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자아를 가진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고, 나 어쩌면 또 나폴레옹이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저걸 얘기할 수 있지 않았나.
어, 내가 그 기억이 나는 게 내가 이제 진급과에 이제 근무할 때지.
<laughs> 예.
그 암흑이라고 했는데 그런 인간은 진급을 시키면 안 된다 막 그랬네.
음.
그 왜 그러세요?
어.
그랬더니까 이분이 연대장 할 때인데 그 연대장 밑에 이제 인사과장이 있잖아.
음.
인사과장인데 평상시에 그렇게 연대장한테 잘한다는 거지.
어.
막 간까지 막 빼줄 이것만 해갖고. 그런데 이제 평정하는 시기가 되니까 갑자기 이제 연대장한테 와갖고 노트에다가 몇 월 며칠 뭐, 응?
음. 아, 약점을 다 적어놓은.
뭐 뭐 해서 딱 적어놨다는 거야, 그거를. 그러니까 이제 그 과장이 네 명 있으니까 어, 연대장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어, 나 일 번 주지 않으면 안, 이제 이런.
아. 어, 장군님 정도 되시면 그런 사람들은 좀 보자마자 몇 마디 섞어보면 느낌이 오실 것 같은데 맞으십니까?
아, 그럼, 아, 잠깐만.
<laughs> 아, 척하면 하십니까?
<laughs>
<laughs> 그런 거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리더 자신의 마음에 일단 사특함이 없어야 돼요. 공적인 시선을 갖고 있어야 아, 저 사람이 사특하게 나한테 접근하는 것인지 정말 진심으로 접근하는 것인지를 좀 분간할 수 있는 눈이 생길 수 있다.
그렇지. 응.
논어에도 이제 사무사 이렇게 적혀 있기도 한데 어쨌든 리더가 수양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근거 없는 칭찬은 없습니다. 나를 갑자기 칭찬하고 나한테 웃고 막 잘해준다? 이거는 뭔가 이유가 있다. 이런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아, 음, 그럼.
절대 세상에 공짜가 없다.
어.
이런 원칙을 스스로 갖고 있어야 그런 사람들이 보일 수 있고, 그리고 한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말하는 입이 아니라 그 사람의 걸어온 발자국, 발을 봐야 된다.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하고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특히 아랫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사특한 사람인지 진심인 사람인지를 좀 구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리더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역량이 사람을 보는 눈이지 않을까.
그렇지. 응. 인사가 많아서.
야, 인사가 만사.
<laughs>
약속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은 약속을 하지 않는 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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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laughs> 반박의 여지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약한 인간일수록 훌륭한 군인이다.
내가 잘 모르면은 명확하게 이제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또 내가 모르는 분야에는 그걸 또 잘 아는 사람을 데려다가 쓰면은, 어.
음. 네. 아는 사람을 쓰고.
그래서 뭐 옛날 대통령들 얘기를 하잖아.
네.
머리는 빌릴 수 없다고. 어. 그러니까는 대신 이 부분은 장관 아무 네가 맡아라.
전문가에게
난 책임, 네가 책임지는 거야.
네, 네, 네.
어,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것도 어, 능력이지 그게.
음.
마지막입니다. 나폴레옹 최고의 명언, 나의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
음.
그거는 뭐 아니라는 얘기도 있지 않나? <laughs> 사전에 그 불가능이야.
어. <laughs> 그런 정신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laughs>
미국이 냉전 초입에 소련이 우주선 올린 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나사를 만들어서 달에 사람을 십 년 안에 보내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렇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던 사례라고 봅니다. 어, 뭔가 혁신을 이루고 또 미래를 열어가고 싶어 한다는 사람들이라면, 혹은 자기 일상에서 자기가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면 나폴레옹이 그런 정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가능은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뭐 육이오 전쟁 끝나고 폐허가 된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였는데, 그 당시 살아간 우리 뭐 아버지, 할아버지 이런 분들이 국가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해갖고 불가능은 없다 해갖고 결국 뭐 이것저것 새마을운동도 하고 땅도 파고 나무도 심고 뭐 이렇게 해서 가발 수출부터 시작해갖고 결국은 티비까지 이렇게 나가는 것이 그 당시에 이제 어떻게 보면 불가능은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헤쳐나가는 덕분이라고 봐야 되겠지.
맞습니다. 음. 음. 기적을 이뤄내셨죠. 예. 맞아요. 음. 네. 네.
그 이제 요 약간 결이 다를 수 있지만은 최근에 이제 북한이 그 군사 정찰 위성을 궤도에 올렸잖아.
네. 우주, 네, 쐈습니다.
우리가 항상 북한을 우습게 보는 경향이 있고 이제 그런데 불가능이 어디 있냐 해라.
음. 음.
어. 인민들 뭐 굶거나 말거나 뭐 이거 신경 안 쓰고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결국은 핵 미사일을 다 갖고 군사 정찰 위성까지 갔다는 거지.
네. 네.
어, 그런 측면에서 우리만 불가능이 없는 것이 아니고 북한도 불가능이 없다.
음. 그쵸.
그것을 인식을 하고 우리가 안보 관련된 생각을 이제 해야 되는 거지.
음. 네.
이상하게 갔다 방향이.
예. 결국 안보 교육이 되는데.
<laughs>
<laughs>
노인 한 명이 돌아가시면 도서관 하나가 없어진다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뭐 나폴레옹이 됐든 손자가 됐든 간에 어, 그분들 자체가 큰 이제 하나 도서관인 것이지.
아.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노인분들 뭐 꼰대라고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만 하지 말고, 예, 우리 주변에 있는 예, 어른들 얘기도 귀담아 들어볼 필요가 있다.
<laughs> 아.
그분들 다 산전수전 공중전 거쳐갖고 온 거니까, 예, 그렇게 해서 세대 간에 또 소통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음.
그런 것까지 느껴지네요.
네.
예.
그걸 이제 또 제 삼십 년 후배인 저를 이렇게 또 존중해 주시고 또 이렇게 불러주신 우리 고성균 장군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laughs> 항상 예, 최고입니다.
<laughs> 오케이.
예.
<laughs> 둘, 셋, 행복!
<laughs> 행복!
바로!